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부산아줌입니다. 오늘은 아주 어린 쪽파가, 여리여리한 쪽파가 있어가지고 쪽파 겉절이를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. 여린 쪽파하고 양파 반 개하고 홍고추 한 개 있으면 됩니다. 양념으로 새우젓하고 멸치액젓하고 매실액하고 올리고당하고 식초하고 고춧가루하고 통깨입니다. 깨끗하게 씻은 쪽파를 삼 등분 할게요. 쪽파를 볼에 담아줍니다. 이렇게 담아주세요. 양파 반 개를 썰어줍니다. 양파를 볼에 다 넣어주세요. 홍고추 조금 넣어줄게요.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. 여기 위에 바로 양념을 할 겁니다. 멸치 액젓 한 스푼입니다. 새우젓 한 스푼이고요. 올리고당 한 스푼입니다. 매실액 한 스푼입니다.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매실이 들어가도 식초 한 스푼 넣을게요.
고춧가루 일단 두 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통깨 넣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골고루 섞어줍니다. 새콤달콤한 부산아지매표 쪽파 겉절이가 완성입니다. 한 접시 담아내도록 할게요. 쪽파 겉절이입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무쳐 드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. 우리 코로나하고 태풍 이겨냅시다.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